오돌 구독, 좋아요.
농부 구독 좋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포도밭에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어제에 걸쳐서 예, 포도밭에 와가지고 어, 일을 좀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어, 오늘도 이제 오전에 또 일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뭐 완벽하게 마무리는 못하고 아마 철수를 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오늘 온 이유는 어, 어제 전 영상에 그 집게를, 예, 집게를 빼는 일을 했어요. 이거 집게를 빼는 이유가 이월 초로 합니다. 저희는 본전정을 어, 이월 초에 본전정을 할 때 이제 가지가 이제 가, 이제 뭐야, 어, 지금 집어놓은, 예, 집게에 걸리지 말고, 예, 편안하게 툭 떠, 툭툭 떨어져라. 어, 그런 이유로 이제 좀 편안하게 일하려고, 좀 쉽게 일하려고 그렇게 집게를 좀 빼고 있는데요. 와, 집게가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고, 어, 집게를 빼다 보니까 이렇게 손이 올라가잖아요. 예, 찍고 찍고 요 손 아고 요것도 아프고요. 어깨 이것도 올렸다가 내렸다 하니까 어깨도 아프고요. 이래가지고 중간에 쉬다 쉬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어제 반나절 종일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다 못했습니다. 세 골 남았습니다. 열두 골 중에 세 골이 남았어요. 아, 그만큼 일이 더디고, 어, 반복되는 이제 운동이라고 해야 되나? 일이, 일이다 보니까 하, 보통 일이 아닙니다. 어, 제가 봤을 때 포도농사 지금까지 하면서, 어, 제일 힘든 거는 알속기입니다. 알속기인데 그 다음으로 힘든 게 집게 빼는 일인 것 같아요. <laughs> 당연히 순 따는 것도 힘들죠. 힘든데 와, 어, 이거 집게는 계속 눈에 보이거든. 계속 연달아 계속 이제 고랑마다 계속 보이잖아요. 보이니까 바로 옆에 것도 하다 보니까 손이 아픈데도 옆에 것도 가고 가고 이렇게 하니까 와, 어깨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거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어, 제가 뭐 안 빼도 되지만은 이제 집게 자체를 안 빼도 됩니다. 아, 얘를 안 빼도 되는데 이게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예. 나무 가지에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걸려 있는 걸 요렇게 빼가지고, 어, 옆에 철사에다가 이렇게 걸어 둡니다. 요 걸어 두는 거를, 어, 안 해도 돼요. 당연히 이거 전정할 때 하면 그냥 당기면 빠질 수도 있습니다. 빠질 수도 있고 뭐 걸릴 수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근데 조금 더 쉽게 일하게끔, 편하게 일하게끔, 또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포도밭에 그렇게 일이 없잖아요. 와가지고, 어, 요거라도 하자, 어, 생각이 나서, 어, 일일이 다 빼주고 있습니다. 다 빼주고 나중에 본전정 이월 초에 하거든요. 어, 본전정 할 때, 어, 밑에 전정 가위를 탁 잘랐을 때 가지가 밑에 그냥 툭툭툭 떨어질 수 있도록, 어, 그리고 나머지 바닥에는 싹 이제, 어, 쓸어 담을 수 있도록, 어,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밑에 저, 위에 이게 전정 하다 보면 보통 다 걸려 있습니다. 뭐 떨어지는 것도 있겠지만은 걸려 있어요. 예, 걸려 있으면 또 두 번 일이고 세 번 일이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집게를 다 빼고 있는 중이다. 근데 일은 굉장히, 예, 반복되는 일이라서 힘들다. 그 점 좀 <laughs> 참고해 주시고, 뭐 저같이 안 하셔도 됩니다. 중간에 뭐 가위질 한 번 더 하시면 그냥 쑥쑥 떨어질 수도 있어요. 두 번 탁탁 자르면. 근데 죽기가 또 힘들잖아요. 음, 그 하여튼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고, 또 이제, 어, 일 단 철선, 예, 일 단 철선 같은 경우, 어, 내년 이제 새순 나와서 이제 고정하고 뭐 이런 것들 생각했을 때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조금 위로, 어, 일 단하고 이 단 철선, 이 단 철선 쪽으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위로 좀 올려주려고 합니다. 아, 그것도 지금, 어, 생각하고 이제, 어, 스파나가 없어갖고, 스파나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십사인가 십칠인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어, 십칠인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요거 몽키를 가져왔어요. 몽키 가져와갖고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뭐 되긴 됩니다. 어, 확인만 했어요. 되긴 되는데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닙니다. 아직 세 골 남았어요. <laughs> 집게 빼는 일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 이제, 어, 뭐라 해야 될까, 본전정 할 때 뭐 손 위치라든지 뭐 그거는 두 눈이라든지 세 눈이라든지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이제 댓글에 이제, 어, 말씀을 해 주시던데, 어, 뭐 제가 모를 수도 있고요. 예, 제가 모를 수도 있고 제가 하는 방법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어, 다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하고 다를 수도 있지만은, 음, 오돌농부는 이렇게 한다. 어, 오돌농부는, 어, 본전정을 이렇게 한다. 이게 첫 눈이라고 생각한다. 이게 두 번째 눈이라고 생각한다. 어, 이제 농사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일단 뭐 어떻게 가든지 결과 정말 잘 나오면 그게 장땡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농사에는 정답이 없어요. 예, 진짜 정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오늘, 어, 자르지는 않겠지만은, 예, 자르고 싶진 않습니다. 예, 그거는 이월 달에 제가 본전정 할 때 제가 영상에 다시 한번 남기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가위만 대고요, 설명을 한번, 어, 드려보겠습니다. 제 방법이 틀릴 수 있어요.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하고 다를 수 있는데, 어, 오돌농부는 이렇게 하는구나. 아, 오돌농부는 그 생각은 저렇구나. 어, 그냥 그렇게 하셔서 그냥 <laughs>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뭐 참고만 해주세요. 예. 자, 이제 화면을 얼굴 가까이 대지 마라 하더라고요. 예, 왜 그러냐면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오십이 다 돼가니까, 어, 이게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원래 한 삼십 대까지만 해도, 예, 이렇게 가까이 되면 사람들이 엄청 좋아했거든요. <laughs> 농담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가지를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요게 옛날 그 가지입니다. 요거는 무조건 다 잘라 주셔야 됩니다. 예, 여러분들 다 공감하실 거예요. 예, 요거는 잘라 주셔요. 바짝 대고 잘라 주시면 됩니다. 잘라 주시고, 어, 보통 여기에서 나와서 여기서 요 갈라지는 데 있죠. 옛날 거랑 이렇게 V자로 갈라지잖아요. 요 사이에 자마가 있어요. 눈이 있죠. 예. 요 눈이 있고 여기서 일 센티미터 올라가 가지고 또 눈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요 눈이, 어, 저희는, 저는 첫 번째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눈이고, 요 반대쪽으로 돌아가야 돼요. 항상 눈은 반대쪽에 있습니다. 또 그 위에는.
자, 요게 두 번째 눈입니다. 예, 보이시죠? 첫 번째 눈하고 요게 첫 번째 눈이고 요게 두 번째 눈이고 보이시죠? 어, 저희 오돌농부는 여기서 이렇게 자릅니다. 이렇게 딱 이 위치에서 이렇게 자릅니다. 아, 첫 번째 눈에서 한 이, 삼 센티미터 올라가서 이렇게 자릅니다. 요, 요렇게 사선으로 자르는 이유는 지금 요 상태에서 자르면 요렇게 잘리겠죠? 요렇게 잘리면 물이 만약에 올랐을 때, 봄에 물이 올랐을 때 물이 타고 요렇게 흐릅니다. 그러니까 눈 뒤쪽으로 이렇게 흐르죠. 아시겠죠? 근데 반대쪽으로 이렇게 자른다. 이렇게 자르면 이제 사선이 이렇게 그려지니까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그러면 물이 타고 흐를 때 눈 쪽으로 다 타고 흐르잖아요. 그죠? 그러면 눈에 곰팡이가 피고 눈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반대쪽, 예, 눈을, 눈 위치를 보고 반대쪽으로, 어, 물 흐름을 생각하고 잘라야 된다. 어, 그 점 염려해 두시고, 그리고, 어, 일반 분들은 여기에서 첫, 이게 첫 번째 눈이고 여기 두 번째 눈일 때 두 번째 눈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고 이렇게 자르시는 분들 계세요. 이렇게 마디에. 이걸 보고 희생화 전정이라고 합니다. 희생화 전정은, 어, 왜 하느냐? 예, 이제 물 흘렀을 때 물이 흐르는 거는 영양분 손실이거든요. 결국에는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영양분 손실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이제, 어, 마디에 자르면 좀 딱딱하고 이래 갖고 물 오름이 조금 덜합니다. 예, 조금 덜해요. 그래서 희생화 전정을 합니다. 그 여기 자르면 물이 좀 많이 흐를 수도 있습니다. 많이 흐를 수도 있지만은 그 대신에, 어, 일반 저는 어, 수동가위 사용할 때도 많아요. 그 뭐 전동가위 사용할 때도 있지만은 수동가위 사용할 때는 여기가 편합니다. 자르기가. 근데 마디에 자르면 굉장히, 어, 빡시다고 해야 되나요? 예, 힘이 들어가죠. 아구, 손 아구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뭐 전동가위 하신 분들은 뭐, 어, 희생화 전정으로 계속 하셔도, 어, 좋습니다. 좋은데, 어, 저는 이제, 어, 편하게 또 이제 빠르게 하잖아요. 보통 전동가위 사용해도 빠르게 이렇게 갖다 대고 바로 뭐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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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데 중간에 이렇게 마디 맞춰가지고 이렇게 자르는 거는 아, 조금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하시는 분은 전혀, 어, 상관없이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은 합니다. 어, 좋다고 생각하고, 일단, 어, 오돌농부가 생각하는 거는 요게 첫 번째 눈이다. 그리고 요 뒤, 뒤쪽에 이제 좀 올라왔는 거 요게 두 번째 눈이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 V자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올라갔어요. 어, 다른 것도 거의 거진 비슷할 겁니다. 거진. 예, 거진 비슷한데, 어, 저는 그렇게, 요렇게, 어, 전정을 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이게, 어, 이 결과지가 이게, 어, 모나미 볼펜보다 굵으면 요렇게 전정을 하면 되는데, 만약에 이게 모나미 볼펜보다 수세가 말 그대로 수세가 약하다, 약한 나무들은 그냥 바닥에 이게 대고 바싹 자르면 됩니다. 여기에도 자마 눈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작년에 보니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그냥, 어, 첫 번째 눈하고 밑에 자마 V자 사이에 그냥 이렇게 대고 그냥 자릅니다. 그러면, 어, 조금 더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는, 어, 모나미 볼펜보다 약한 것들은 이제 바싹 대고 자르고, 어, 그리고, 어, 굵은 것들은 한눈 전정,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한눈 전정을 그렇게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나무가 이렇게 하나 한 그루가 이렇게 기역자로 돼 있지만은 뭐 T자로 돼 있, 있으신 분도 계시잖아요. 이 하나의 전체 이제 가지에 만약에 있을 때 이 가지가 한눈 전정을 만약에 쭉 했다 하는데 중간에 얇은 게 있다, 이렇게 하고 또 어 뭐 어떤 한 두세 개는 한눈 전정하고 두세 그 다음 거는 뭐 두 눈 전정하고 이렇게 하시면 또 안 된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전부 다 최대한 일정, 일정하게 딱 하시면 나중에 봄에 이제 새순 나올 때 어, 일정하게 이제 새순들이 크기가 똑같이 나옵니다. 이제 똑같이 나온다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게 기술이고요. 어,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나중에 맨 끝에 갔을 때도 그게 어, 이제 결과까지, 예, 포도 딸 때까지 영향을 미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똑같이 한꺼번에 다 딸 수 있고 한꺼번에 또 뭐 지베린 처리할 수 있고 뭐 그렇잖아요. 어, 그런 것들을 다 생각했을 때 일단은 음, 전정할 때 똑같은 전정을 해라. 어, 이거는 아니고 이것, 이것도 따로 저것도 따로 이렇게 전정을 다 다르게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여기는 또 블랙 사파이어 구간인데요. 블랙 사파이어는 제가 어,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일반 포도랑 똑같이 이때까지 했습니다. 뭐 한눈 전정으로 계속 했었는데 어, 어떤 영상을 보니까 어, 세눈 전정, 세 눈까지 놔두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이거 블랙 사파이어를 세 눈까지 놔두시는 분들도 어, 계시더라고요. 어, 저도 이제 올해는 한 한눈 아니지만 한 두 눈까지 한번 놔둬볼까, 어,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직 근데 저희는 여기 공간 자체가 좀 좁아 가지고요. 예, 좁아 가지고 그렇게 놔둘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한 눈으로 계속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두 눈 봤든 세 눈 봤든 뭐 이래 가지고 이제 블랙 사파이어 같은 경우는 수세가 엄청 강하거든요. 강하기 때문에 어, 가지를 좀 많이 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뭐 저희는 좁아 가지고 그냥 한 눈으로 계속 뭐 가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일단 뭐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 어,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제 한눈 전정, 어, 한눈 전정 오돌농부는 그렇게 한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농사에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냥 어, 나는 오돌농부처럼 그렇게 안 했는데 난 그 위에 잘랐는데, 아, 나는 그 밑에 그냥 어, 바싹 붙여갖고 그냥 다 잘랐는데 굵어도 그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그 뭐 딴 사람은 또 이렇게 한다 해가지고 따라 따라 할 필요도 없이 어, 나는 작년에 이렇게 해갖고 난 잘 되던데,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 정말 초보, 어, 모르시는 분들 위한 어, <laughs> 영상이다. 어, 그리고 어, 따라해도 괜찮을 영상이다 싶어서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겁니다. 예.
자, 뭐 이런 것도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보여드려도, 어, 자, 요, 요 V자잖아요. 여기서 일 센티미터 올라왔잖아요. 예, 여기 첫 번째 눈이에요. 근데 요 두 번째 눈이 안 보이잖아요. 반대쪽에 가면 있습니다. 이렇게. 예, 반대쪽에 가니까 요 있죠. 그래서 저희는 요 사이를 이렇게 사선을 자릅니다. 제 가위 대고 있는 거 보세요. 어, 요렇게 자릅니다. 예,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니까 물은 요 뒤로 해서 타고 흐르는 거예요. 예, 이래 자르면 눈 쪽으로 물이 흐른다는 거예요. 그것만 기억하시고 딱 전정을 하시면 됩니다. 전정 어려운 거 아닙니다. 절대 어려운 건 아니고 정답도 없고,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순들이 고르게 나면 제일 좋다. 어, 그것만 딱 맞추시면 됩니다. 어, 일단, 어, 전정을 하고 나면, 어, 첫, 한눈 전정 다 해도 고르게 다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 다 안 나는 경우가 있는데 밑에 자마에서 나온 경우, 어, 그리고, 어, 첫 번째 눈, 두 번째 눈까지 살리신 분들은 두 번째 눈하고 또 첫 번째 눈하고, 어, 그거 봤을 때, 어, 여는 첫 번째 눈, 여기는 자마, 여기는 두 번째 눈, 어, 요 세 개가 이렇게 해서 똑같은데, 그러면 그렇게 딱 남기셔야 돼요. 어, 새순 이제, 어, 속기할 때, 그렇게 속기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속기를 하는 이유도, 어, 일정한, 일정한 크기를 맞추기 위해서, 그리고 방향 보고 방향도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속기를 하는 겁니다. 자, 하여튼 뭐 <laughs> 응용이 많이 돼야 돼요. 예, 농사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응용이 조금 많이 돼야 됩니다. 자기만의, 어, 방법도 필요하고, 음, 하여튼 여러모로, 어, 공부는 좀 하셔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자, 오늘 뭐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오늘, 어, 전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제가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렸는데, 저하고 똑같이 안 하셔도 됩니다. 절대 똑같이 안 하셔도 됩니다. 제 방법이 또 마-, 절대 맞다고 저는 생각도 안 합니다. 안 하기 때문에, 어, 틀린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고 뭐 그랬을 겁니다. 아마, 어, 여러분들 알아서, 어, 참고하시고, 참고할 건 참고하시고, 어, 이건 아니다 싶은 거나, 예, 버리시고, 하여튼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도, 예, 오늘 아침에 날씨는 뭐 해가 떠갖고 지금, 어, 지금 비가림 안에 있으니까 좀 그나마, 예, 따뜻한데, 어, 바깥에는 굉장히 춥더라고요. 지금 아직까지, 어, 이거 일곱 시 반 정도 됐는데 아직 춥습니다. 춥기 때문에 하여튼, 어, 겨울이 점점 추워집니다. 예, 깊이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음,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예, 그렇게 모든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